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던 때가 있어. 혼란과 막막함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됐었어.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었고 어디서 구할 데도 없었고 뭔가를 하려고 해도 방법도 의미도 알아내기 어려웠어. 그 전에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을 본 적은 있었지만 왜 그런 고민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던 나였는데 진지하게 나도 그 질문을 나에게 던져야 하는 때가 왔던 거야. 어떤 친구가 프랭클린 플래너라는 시스템 다이어리에 뭔가를 적는 모습이 떠올랐어. 듣자 하니 인생을 작은 단위로 쪼개면 매일매일의 시간들이라는데 나도 내 시간을 어떻게 쓸지를 정할 수 있다면 그게 인생을 사는 법이 될 수 있겠다고 어렴풋이 생각했던 것 같아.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난 그 다이어리랑 아무 경제적 이익도 공유하지 않아. 오히려 내가 그 다이어리의 덕을 봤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언급하는 건데 그 다이어리를 처음 사서 맨 첫 장을 펴니 사명서라는 페이지와 가치라는 페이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 그리고 이 다이어리를 쓰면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을 우선순위에 맞게 배열하고 지킬 수 있도록 유도하는 시스템을 익힐 수 있었어. 그때 내가 적은 나의 가치관은 이런 거였던 것 같아. 건강한 몸과 마음, 원만한 대인관계, 경제적 안정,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 누리기, 세상에 이로움을 주는 가치 있는 사람 되기, 뭐 이런 것들. 이런 가치들을 내가 손으로 쓰면서 확인하고 나서는 그 밑에 또 적었어. 내가 추구하는 가치들을 지키려면 어떤 실천 사항들을 따르면 될 것인지. 예를 들어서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서 명상과 운동하기, 원만한 대인관계를 위해서 사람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나기, 경제적 안정을 위해 공부하고 일하는 법을 터득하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하기 위해 좋은 사람을 고르기 위한 안목 기르기, 세상에 이로움을 주는 사람이 되기 위해 좋은 마인드 갖추기, 이런 걸 적었던 것 같아. 그것들을 또 세분화하고 쪼개서 그러면 오늘은 뭘 해야 될지, 그 to-do list들 중에 무엇이 더 우선순위인지 적고 잘 안 되지만 해보고 그걸 반복하다 보니 좋은 일도 생기고 잘 안 되더라도 다시 노력하게 되고 그렇더라고. 아무튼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은 삶인가에 대한 답은 누구나 다르게 할 수 있지만 나라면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대해 스스로 답해보고 그걸 하루하루 따라가는 삶이 잘 사는 거 아닐까 라고.